안녕.
안녕.
저희는 라피트 열차를 타고 지금 난바역으로 가고 있는데 빨리
저는 지금 소풍 왔어요.
그러니까 혼자 먹을 걸 잔뜩 사고 에이에스엠알
아, 저 에이에스엠알 좋아해.
여기다가 해야 돼.
아, 아, 저 에이에스엠알 좋아해요.
숙소가 열두 시에 체크인이 돼가지고 아마 도착해서 밥을 먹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지만 가기 전에 주먹밥을 먹고 스시를 먹을 거예요. 음! 사실 지호는 낫또김밥을 하나 이미 끝냈고
네, 저는 디저트로 지금 푸딩. 이 푸딩이 제일 맛있어요. 일본에서는.
도착하면 끌게요. 저희는 쿠라스시 가서 먹을 거예요. <laughs> 체크인이 네 시여가지고 옷도 못 갈아입고 그냥 일단 이렇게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바로 시키자. 우동도 하나 시킬까?
네? 아, 우동이요?
어, 맞다.
참치 오네가이시마스.
이거 한번 먹어볼까?
음!
와우.
너무 맛있다.
얼음 진짜 어디서 가져와?
머리밖에 없던데.
응.
음!
한번 갔다 올래?
아, 진짜 없었어.
있어.
진짜 없어요.
있다잖아.
같이 가요.
갔다 와봐.
아, 진짜 없어. 아, 같이 가요! 아, 진짜 없.
빨리 갔다 와봐. 지호가 가지러 갔습니다.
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접시 딱 먹었네.
소식했어요. 제가 원래 이렇게 소식하는 사람이 아닌데 선생님이랑 있으니까 먹다가 계속 흐름이 끊겨요.
아, 내가 많이 안 먹는 편이어서 그래도 우동도 다 먹었어. 짱. 페인으로 좀 돌아다녀 볼게요.
옷 갈아입었지롱. 저는 청치마에 이렇게 자켓을 입어줬고요.
저는 귀엽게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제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소 실수해가지고 실패했어요.
이게 방문을 열면 침대가 있는 사진이었거든요. 근데 방문을 열었는데 벽이에요. 그러니까 이 페이크 방문인 거야.
<laughs>
그래서 저희는 속았어요.
액자였어.
그냥 뭐 이, 이렇게 이틀 그냥 자기로 했습니다.
밥 먹으러 가볼까? 저희는 지금 이치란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치란 어디인지 알아?
몰라요. 엄청 가까운데 그냥 이렇게 둘러보면 바로 나오는 정도.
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치란에 왔는데 짠! 제가 파를 너무 좋아해서 파 추가해서 반은 지워주고 반은 제가 다 넣을 거예요. 너 몇 단계 했어?
팔 단계.
와, 저는 가장 안 매운 맛이고 지호는 팔 단계를 했대요. 차슈가 없는데? 원래 없나?
음.
저 차슈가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물어보고.
어,
두 개 이렇게 두 개 들어가는데? 하나 더 있는데?
그냥 물어봤어요.
계란 추가해야 되나?
그냥 뭐, 어떡해?
살살?
음, 차슈를 빼먹으셔가지고 차슈 따로 받았어요.
아.
차슈는 받았는데 계란을 추가하려고 지금 지호가 계란을 두 개 시키러 갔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파 그냥 다 넣으려고. 파 왕창 넣었어. 계란 추가. 음. 와우. 음. 너랑 나랑 국물 색이 달라. 와, 이거랑 진짜 배부르게 다 먹었다. 지호도. 저희는 글리코상 앞에 왔다가 보고 글리코 맞지?
글리코상
맞아, 맞아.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
즐겨야 돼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주 행복합니다. 이제 진짜 도톤보리 온 것 같다.
라라라라따. 오, 이쁘다. 오. <laughs> 기분이 째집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laughs> 춤을 한번 춰주세요.
저희는 현금이 없어요.
그래서 못해. 어, 우리 언니가 좋아하는데 한교동.
교동씨?
어.
저희 쇼핑 한바탕 하고 지호가 예전에 후쿠오카 가서 저한테 이 티셔츠를 선물해줬거든요. 근데 오늘 챙겨오라 했단 말이죠. 근데 <laughs> 자기도 챙겨왔어. 이거 입고 쿠시카츠 먹으러 갈 거예요.
예.
이렇게 또 밖에서 입을 날이 오네. 잠옷일 줄 알았는데.
선생님이 I love 홍콩 티를 저번 선생님이 사다 주셔가지고
맞아, 제가 홍콩 가서 I love 홍콩 티를 사줬거든요. 주더라고.
보답을 한번 해드렸어요.
네, 감동이네요.
너무
헬로키티. 문제 그
이게 문이, 문인 줄 알고 제가 열었거든요?
닫혀 있었어 처음에, 그지?
벽이 나와가지고.
망했어.
지호의 유튜브! 이건 저의 브이로그이고요.
어.
어머, 너무 더워.
<laughs> 내 거야, 괜찮아.
어머. 괜찮아. 닝닝닝닝닝.
닝닝닝닝 닝닝닝닝닝.
닝닝닝닝. 닝닝닝닝.
엥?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희는 애국자입니다.
맞습니다.
그냥 잠깐 입어본 거예요.
일단 이불 깔아놓고 쿠시카츠 먹으러 가자.
네, 들어와서 바로 씻고 바로
바로 잘 수 있게. 오늘 뭐 한 게 없어서 많이 찍, 찍었나? 찍은지 모르겠네.
먹는 것밖에 안 찍은 것 같은데.
음, 뭐 다니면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네, 어깨빵을 너무 많이 당했고 지금 오른쪽, 오른쪽 어깨 탈골돼가지고.
맞아. 어깨가 아파. 왼쪽은 나랑 치고. 여기 와서 여러 가지 시키고 기린 맥주, 중짜 한 잔씩 시켰습니다. 내가 티는 창피해서 <laughs> 살짝.
<laughs> 짠!
맥주 시켰습니다.
짠!
이게 진짜 맛있어가지고
음! 맛있다. 짠!
짠! 너무 맛있어요. 인당 다섯 개씩 시키고 야끼소바도 시켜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앞에서 바로 만들어주시더라고요. 음. 깜바레. 오늘은 비가 조금 부슬부슬 내렸어. 맞아도 되긴 하는데 바닥이 이렇게 다 젖어 있었어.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 저의 룩은 이런 자켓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입었어요. 짠! 지호도 오늘 치마를 입었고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볼까?
오코노미야키 랑 야끼소바까지 야무지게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어요.
근데 우리 어제도 야끼소바 먹었는데.
앞에서도 너무 맛있어가지고 계속 먹어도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진짜.
다 웨이팅 걸려 있어서 못 오다가
음, 웨이팅 없는데, 없는데
너무 야무지게 잘 골랐어.
오코노미야끼는요. 소스 저는 매운 걸 못 먹기 때문에 안 매운 걸. 음, 기분이 좋네요.
지호랑 함께 와서.
네. 너무 맛있다.
딸기 초코 크레페를 만들고 있어요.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신발 산 소감이 어떠세요?
이 신발이 제가 후쿠오카에 갔다가 다 돌았는데 사이즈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못 사고, 한국에서도 에이비씨마트 갔는데 다 없고 크림에서도 없어서 포기했던 건데, 예.
네. 오케이. Good, good, good. 어제 연결 같지만 저희는 또 숙소에서 쉬다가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술 마시러 왔어요, 사실.
저희의 마지막 밤이어가지고 오늘도 밤에 신나게 먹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맛있게 먹을게요. 그냥 길 걷다가 야키니쿠집 열어 있는데 왔어요.
짠.
진짜 맛있다. 우설 처음 먹어봐. 야키니쿠 먹고 이 차는 라멘. 라멘 플러스 맥주. 여행이 끝나가네요. 어... 저희는 아까부터 김치를 꼭 시키고 있어요.
우.
짠! 잘 먹겠습니다. 만두까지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이타다키마스.
와, 맛있다. 이거 안 먹었으면 진짜 후회했다.
팬케이크를 통으로 먹는 사람이 있어? 나구나.
이번에 환전을 하나도 안 했는데 다행히 쓸 일이 없었어가지고 다 카드가 돼서 좋았어요.
하지만 길거리에 당근은 못 먹었죠.
아, 당고를 못 먹었어요. 거기는 only cash여가지고. 짠! 음. 와, 근데 이거 돈가스가 미쳤는데? 음.
음.
한국 도착. 이제 저희는 집에 가볼게요. 내일부터 열일할게요.
파이팅.
안녕.